자취생, 일 인 가구를 위한 냉장고. 창홍 미니 냉장고 투도어 실버 백육십팔엘을 소개할게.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사이즈에 세련된 실버 디자인이 눈에 띄지. 냉장실, 냉동실 분리된 투도어라 더 편리하게 쓸 수 있고 백육십팔 엘 넉넉한 내부 공간 덕분에 식재료 보관 걱정 없을 거야. 에너지 효율도 좋다니까 전기세 부담도 줄여주고 실제 사용 후기와 함께 장단점을 꼼꼼하게 분석해봤어. 좁은 공간에 딱 맞는 사이즈, 세련된 실버 디자인, 편리한 투도어 분리, 넉넉한 백육십팔 엘 내부 공간까지. 자취 시작하면서 창홍 미니 냉장고 샀다는 리뷰처럼 디자인도 예쁘고 투도어 분리라 너무 편하다는 후기가 많더라. 냉장실, 냉동실 공간도 넉넉하고 소음도 거의 없다네. 부모님 독립 선물로 드렸더니 좁은 주방에도 쏙 들어가고 음식 보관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아하신다는 이야기도 있더라. 에너지 소비 효율도 좋아서 전기세 걱정도 덜었다고 하시니 정말 괜찮은 냉장고 같지?